8경주 곧 출발합니다. 혼합 3등급 1400m 경주 서울 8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있는 2번 엉클오와 함께 6번 킹오브룰즈, 그리고 한가운데 4번 마이티고, 여기에 5번 대군불패까지 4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 안쪽 머리차로 앞서 있는 선두는 2번 엉클오입니다. 최근 연속 3위를 기록했던 2번 엉클오가 초반 선두로, 반마신 2위는 4번 마이티고, 안쪽 다시 3위는 5번 대군불패, 그 뒤쪽 4, 5, 6위권에는 6번 킹오브룰즈와 11번 로드반, 7번 금마애자일 등이 뒤따르면서 3코너를 먼저 진입합니다. 2번 엉크로가 1마신차 앞선 채 3코너를 먼저 들어섰고, 바깥쪽 4번 마이티고, 안쪽 5번 대군불패, 4위는 11번 로드반, 5위는 6번 킹오브룰즈, 하위권 그룹을 이끄는 말은 7번 금마애자일, 그 뒤쪽에서는 3번 와일드파이터도 뒤쪽에서 쳐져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2번 엉크로와 4번 마이티고 두 마리 거리차가 좁혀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4코너로 돌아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하는 두 마리, 안쪽 2번 엉크로와 바깥쪽 4번 마이티고입니다. 1마신차 바깥쪽 2위는 4번 마이티고, 안쪽에 있는 2번 엉크로를 넘어서면서 바깥쪽 선두로 올라섭니다. 4번 마이티고 그리고 2번 엉크로는 2위로 쳐졌고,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11번 로드반입니다. 가운데 선두인 4번 마이티고와 2번 엉크로, 바깥쪽 3위에서 2위 자리까지 노려보는 11번 로드반입니다. 선두는 4번 마이티고입니다. 이번 경주 3연승에 도전하는 4번 마이티고, 바깥쪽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11번 로드반입니다. 안쪽 4번 마이티고하고 여유있게 결승선 눈앞에 둡니다. 4번, 11번, 2번 순이었습니다. 4번 마이티고, 11번 로드반, 그리고 2번 엉크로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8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4번 마이티고 선입권으로 두 번째로 경주를 계속해서 풀어나가던 4번 마이티고가